안녕하세요, 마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자체 제작을 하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이제 최종 수정 전에 색감 배치와 안에 내지 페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프린트했던 건데요. 저희 집은 잉크젯 프린트여서 안에 색감이 같은 거여도 너무 다르게 나옵니다. 오른쪽은 밝아도 왼쪽은 엄청 진하게 나오죠. 그래서 색감 대신 내지 페이지 배치라든가 내용을 어떻게 할지 최종으로 확인을 했고요. 이걸로 이제 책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책인데요. 표지를 확인하는 과정으로 만들었던 거고, 아, 대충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 해가지고 다 끝까지 만들진 않았어요. 안에 열면은 이제 중간 페이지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면 되겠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었고요. 이번은 안쪽만 만들 거예요. 저는 손목이 아파서 재단기로 자를 건데요. 저처럼 두꺼운 종이가 아닌 에이포 종이로 프린트 하신 분들은 그냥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번 종이 사이즈는 정 사이즈인 이백십 곱하기 이백십 사이즈로 프린트를 했는데요. 조금 작게 프린트는 됐어요. 종이 한 장에 한 페이지입니다. 일일이 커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책을 만들더라도 좀 크게 만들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식입니다. 이걸 자르는 건 이제 간단한데요. 그냥 이 흰색 여백만 칼로 자르거나 가위로 자르거나 자를 수 있는 방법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피디에프 인쇄 내보내기로 했던 거라 자름선이 있어서 이 검정선에 맞춰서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나오는데 약간 더 많이 잘리긴 했다. <laughs> 이렇게 자르다 보면 자름선이 사라지기 때문에 미리 그 둘을 이어서 선을 남겨주면 더 좋아요. 이렇게 첫 페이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어서 반복 작업으로 나머지들 해줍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이 검정색 끝부분에 이 선이 닿으면 되는데 이렇게 안 닿는 부분은 맞춰주고 위 아래 맞는지 확인해주면 누름판으로 종이를 눌러주고 이렇게 작두를 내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잘려요.
이렇게 무한 반복해서 작업을 해주면 이렇게 페이지가 넘어갈 수 있는 종이가 만들어집니다. 사실 저는 책 만드는 거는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하고요. 그냥 자기 만족용으로 만드는 거라 내구도는 좀 떨어져요. 만약에 저처럼 두꺼운 종이가 아니신 분들은 호치케스로 충분히 책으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색이 너무 달라, 같은 거.
마지막 뒷페이지까지 잘라주고 다 잘렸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나면 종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풀칠을 해서 붙여줄 겁니다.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맞닿게 붙여주면 이렇게 붙여주면 첫 페이지가 완성되는데 이게 똑같이 잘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한쪽이 남습니다. 이런 거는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잘라주시면 되고요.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나머지도 이것처럼 무한 반복해줍니다. 저처럼 손으로 이렇게 뭔가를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인터넷으로 그림을 얹어서 책으로 주문하는 걸 추천드려요. 인터넷에서 책으로 주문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풀칠을 하다 보면 마지막 페이지 뒷부분까지 완성했습니다. 이거를 펼쳐보면은 당연히 가운데 잡아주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 가운데를 잡아줄 걸 만들어줄 건데, 첫 번째 방법은 가장 튼튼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끈으로 엮으면 펼쳤을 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누드 제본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실로 묶여져 있는데 안쪽에 또 보면 네모꿈으로 되어 있죠. 한 묶음당 실이 나오고 이거를 모아서 풀로 붙였던 건데, 이거는 이제 실로 하진 않지만 똑같이 풀칠을 해서 고정을 하는 방법으로 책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이거를 만들려면 이제 고정을 해줘야겠죠. 집게로 끝부분을 고정시켜주고, 그래야지 이쪽 면에 풀이 잘 발립니다. 근데 이 방법보다는 하나하나 구멍을 뚫어서 끈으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만드는 방법이 제일 튼튼해요.
고정해주고 풀칠은 그냥 딱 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종이를 이렇게 붙였는데 저는 처음에 이 딱딱한 종이를 이용해서 했는데 잘 휘어지지 않아서 잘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떼버리고 에이포 용지로 다시 잘라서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나면은 꽤 괜찮아 보이는 책등이 완성됩니다. 이거를 예전에 사놨던 마스킹 테이프로 꾸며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좀 더 귀여운 느낌으로 꾸며서 만들 수 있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laughs> 네, 이렇게 바로 만들고 나서 열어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 이거는 그래서 하루나 이틀 정도 닫아서 이 위에를 꽉 눌러서 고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더 튼튼한 책이 돼요. 잠깐 이렇게 누른 것만으로도 책이 좀 붙어 있죠. 그래서 다시 끝에 이 집게를 찝어서 이렇게 말려줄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너무 종이를 활짝 열면 좀 빠지기 때문에 튼튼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구멍을 뚫어서 끈으로 엮던가 아니면 실로 아까 본 것처럼 꿰도 되고요. 저처럼 두꺼운 종이가 아니라 얇은 에이포 용지면 호치케스로 그냥 찝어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이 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이제 인터넷으로 책을 주문해 봅시다. 지금까지 그렸던 그림들을 컴퓨터로 다 불러와 주시고요. 저는 이 찍스 홈페이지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들어 본 사이트 중에 가장 퀄리티가 좋았는데요. 여기서 트루 포토북 정사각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중에 큐 팔십팔 정사각형이 저희가 했던 팔 인치 사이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심플 커버 이런 느낌이고요. 클래식 커버, 하드 커버 느낌이고요. 레더 커버는 이제 색별로 레더 가죽을 씌울 수 있는 단색 커버입니다. 저는 클래식 커버로 진행했고요. 여기다 그림을 넣어서 주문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안쪽에 모서리도 보시면 이렇게 둥근 모서리로 마감을 다 해주셔서 아주 만족스러운 퀄리티로 나왔고요. 이렇게 표지도 다 끝까지 만들어줘서 아주 만족한 사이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직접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편집 페이지가 뜹니다. 여기서 표지는 이제 한 개짜리 그림이 들어가니 레이아웃에서 한 개 통짜리 레이아웃을 눌러주고 그 다음 프롤로그라고 적혀 있는 데는 레이아웃이 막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림으로 고쳐줄 거고요. 이제 나머지 동화책 페이지들은 한 장에 한 면 그렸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레이아웃을 고쳐줍니다. 표지는 이 그림으로 넣을 건데요.
이제 넣는 방법은 사진 올리기 눌러주시면은 해당 컴퓨터 내 파일을 눌러주셔서 선택해서 사진 전송하시면 뜹니다. 여기서 사진은 무조건 알지비여야 돼요. 씨엠와이케이는 여기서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렸던 그림 그대로 저장해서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 프롤로그도 제가 중간 페이지 만든 거 드래그해서 올려주고 이 두 번째 전체 표시 눌러주면은 이렇게 꽉 차게 바꿔집니다. 이제 나머지 안쪽 동화책 내용은 다 불러와주고 한꺼번에 체크해서 사진 전송을 해줍니다. 시간 좀 걸리는데요. 이제 불러와주면 해당 페이지 그림을 끌고 와서 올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쭉쭉쭉 채워주면 이렇게 순서대로 이런 그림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배속으로 채워보고 이 통으로 한 장을 다 넣는 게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아웃을 한 장으로 바꿔주고 통 그림을 올려줍니다. 마찬가지로 그 다음 슬픔도 한 장으로 그렸기 때문에 레이아웃 변경해주고 사진 넣어줍니다. 이제 그 다음도 맞는 걸로 레이아웃을 바꿔가면서 그림을 올려주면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제 유튜브 프로필 사진을 넣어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다 넣었으면은 바로 주문하기가 아니라 최종 수정을 한번 거쳐줘야 됩니다. 어디서 밀린 거는 없는지 아니면 뭐 작게 된 건 없는지 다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저도 이거 확인하면서 몇 개의 그림이 오른쪽이 좀 밀려 있는 걸 확인했어요. 그래서 꼭 주문하기 전에 다 한 번씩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제 틀린 부분이 없다면 저장을 눌러주고요. 바로 주문하기를 눌러줍니다. 이 찍스에서 제공하는 독특한 서비스가 여기 있는데요. 마지막 저장되면서 이제 내 그림들이 책으로 한 페이지 넘어가는 효과가 있으면서 잘 되었는지 확인을 시켜줍니다. 이거는 이제 되게 천천히 넘어갔는데 제가 세 배속을 했어요. 주문을 해볼까요? 주문서에 뜬 가격을 보면은 저는 페이지 추가를 해서 이만 오천백 원이 나왔습니다. 이 포토북과 인쇄소의 차이는 이 수량을 추가를 하면은 곱하기 오로 그대로 올라갑니다. 세 권을 주문하면 곱하기 삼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문을 완료를 했고 이제 인쇄소에서 할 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드커버, 각 양장, 펄제본 누르면 이제 사이즈가 여러 개 뜨는데 이 인쇄소는 사용자 프리 사이즈를 제공해줘서 입력을 다 하고 수량을 일부에 맞추면 사만 천 원이 나옵니다. 놀랍게도 이십 퍼센트 올리면은 사십오만 사천 얼마가 되는데 건당 이만 이천칠백삼십일 점 오 원이 됩니다. 사십 퍼센트 하면은 만 이천구백십육 원으로 떨어집니다. 인쇄소는 많이 뽑을수록 싸집니다. 개인 소장하실 분들은 무조건 포토북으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주문 제작 결과물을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